Yes, I be your woman. Yes, I be your baby. Yes, I be whatever.
사십사 년생이니까 팔십일 세.
I'm down for you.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, I'll provide that. You will always have it. I'll be on.
운동을 해서 몸은 건강한데 해결 안 되는 게 또 있네요. 목주름이 해결이 안 돼요. 주름도 그렇고 팔자주름도 그렇고 턱, 목 주름 숨길 수가 없죠. 이거는 뭐 세월을 뭐 거슬러 올라갈 수가 없는 거지.
네, 이쪽으로 앉아주시면 됩니다.
눈 밑에 보면은 지방이 이렇게 볼록하게 나와 있어요. 이 볼록 튀어나온 지방은 도움이 하나도 안 돼요. 왜냐면 나이 들어 보이고. 안면거상이랑 목거상은 그냥 이번 수술의 핵심이긴 합니다. 수술하려는 거 하나하나가 진짜 큰 변화를 좀 줄 것 같아요.
아, 기대가 많이 돼요. 얼만큼 변화가 될래나. 나를 좋아하는 분들한테 좋은 기대감을 주고 싶어요. 희망을 주고 싶어요.